트럼프가 유엔 본부에서 폭탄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단순한 비난이 아니라 유엔의 존재 가치 자체를 송두리째 부정해버렸죠. 저는 이 장면을 보고 등골이 서늘해지더라고요. 저게 단순히 화가 나서 내뱉은 말이 아니거든요. 철저하게 계산된 청구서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의 말을 그저 거친 막말이라고 생각해요. 또 시작이네라며 가볍게 웃어넘기기도 하죠. 하지만 이번엔 다릅니다. 그가 지적한 건 품격이 아니라 바로 속도와 비용이었거든요. 지금 세계가 돌아가는 꼴을 보면 그의 말이 틀린 것도 아니에요. 유엔이라는 거대한 조직이 얼마나 느리게 움직이는지 아세요? 문제가 터지고 나서 회의를 소집하는 데만 며칠이 걸리잖아요. 결의안 하나 통과시키는 데는 몇 달이 걸리고요. 그 사이 현장에서는 이미 상황이 종료되어 버리죠. 타이밍을 완전히 놓치는 겁니다. 트럼프는 바로 이 지점을 집요하게 파고들었습니다. 돈은 미국이 가장 많이 내는데 결정은 가장 늦게 내려지니까요. 이건 비효율을 넘어서 미국의 국익을 갉아먹는 거대한 구멍이 된 셈이죠. 그는 더 이상 이 느려 터진 시스템에 돈을 댈 생각이 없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소름 돋는 일입니다. 우리가 알던 세계의 경찰은 이제 없다는 선언이니까요. 과거에는 미국이 손해를 좀 보더라도 질서를 유지하려고 했어요. 그게 장기적으로는 이득이라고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계산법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현찰 박치기의 시대가 도래한 것 같습니다. 내가 낸 돈만큼 당장 효과가 나와야 하거든요. 기다려줄 인내심 같은 건 바닥난 지 오래죠. 이런 흐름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자, 이제 시각을 바꿔봅시다. 이게 단순히 트럼프 한 사람의 고집일까요? 아니라고 봅니다. 이미 세계 곳곳에서 각자도생의 징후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유럽을 한번 보세요. 그토록 단합을 외치던 유럽도 지금은 뿔뿔이 흩어지고 있습니다. 자국 우선주의 정당들이 득세하고 있잖아요. 난민 문제나 에너지 위기 앞에서 서로 문을 걸어 잠그고 있죠. 우리 코가 석자인데 남을 도울 여유가 어디 있냐는 비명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과거의 세계화 시스템은 누군가의 희생을 전제로 했거든요. 싼 물건을 만들기 위해 누군가는 저임금을 감내해야 했고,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누군가는 막대한 분담금을 냈죠. 하지만 이제 그 고리가 끊어지고 있는 겁니다. 누적된 불만이 임계점을 넘은 거죠. 미국 국민들도 지친 겁니다. 왜 우리 세금으로 다른 나라를 지켜주냐는 불만이 폭발 직전까지 차올랐으니까요. 트럼프는 그 누적된 분노를 정확하게 읽어낸 거고요. 이 상황에서 가장 곤란한 건 어중간한 위치에 있는 나라들입니다. 기존 질서에 무임승차했던 많은 국가들이 충격에 빠졌죠. 그들은 여전히 유엔이 자신들을 지켜줄 거라 순진하게 믿고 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합니다. 방패막이는 사라졌습니다. 물론 다른 시각도 있습니다. 국제협력이 무너지면 더 큰 혼란이 올 거라고 경고하는 목소리도 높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당장 내일 먹을 밥이 없는데 먼 미래의 평화가 귀에 들어올까요? 지금은 당장 눈앞의 이익이 더 급한 시점이라는 거예요. 이런 흐름은 경제 분야에서 더욱 노골적으로 드러납니다. 관세 장벽이 미친 듯이 높아지고 있잖아요. 자유무역이라는 단어는 이제 교과서에나 나오는 옛말이 되어버렸습니다. 모든 나라가 자국 산업을 보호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죠. 특히 반도체나 배터리 같은 핵심 산업을 보세요. 보조금을 퍼부어서라도 공장을 자국 내로 끌어들이려고 난리도 아니잖아요. 이건 효율성의 논리가 아닙니다. 안보의 논리죠. 남에게 의존하면 죽는다는 공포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겁니다. 공급망이 끊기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우리는 이미 뼈저리게 겪었습니다. 그래서 비싸더라도 내 집 마당에 공장을 짓겠다는 비효율적인 선택을 하는 거죠. 이게 바로 경로가 바뀌는 지점입니다. 이익 극대화의 경로에서 위험 회피의 경로로 방향을 튼 거예요. 한국은 이 거대한 파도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그동안 자유무역의 최대 수혜자였거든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 입장에서 지금의 변화는 치명적인 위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장벽이 높아질수록 우리의 설 자리는 좁아지니까요. 하지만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는 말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일본을 한번 볼까요? 그들은 과거의 영광에 취해 변화에 둔감했습니다. 아날로그 방식을 고집하다가 디지털 전환의 타이밍을 완전히 놓쳐버렸죠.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지금 일본 경제는 활력을 잃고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 기업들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거든요. 위기가 닥치면 누구보다 빨리 태세를 전환해서 생존법을 찾아내죠. 이 속도야말로 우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세계화가 끝나고 각자도생의 시대가 왔다는 건 룰이 바뀌었다는 뜻이에요. 덩치 큰 공룡보다는 빠르고 민첩한 맹수가 살아남는 판이 된 거죠. 한국인 특유의 그 빨리빨리 문화가 빛을 발할 때가 온 겁니다. 물론 쉽지는 않을 거예요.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줄타기를 해야 하니까요. 한쪽 편을 들자니 다른 쪽의 보복이 두렵고 가만히 있자니 양쪽에서 두들겨 맞는 형국이죠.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철저하게 이익을 따져야죠. 트럼프의 발언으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 유엔은 쓸모없다는 말, 그 이면에는 협상력을 높이려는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나 안 해라고 배짱을 튕겨야 상대방이 굽히고 들어오니까요. 전형적인 장사꾼의 기질이 외교 무대에서 발휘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 bluffing에 속으면 안 됩니다. 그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해야죠. 그는 돈을 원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일자리를 원하죠. 그렇다면 우리가 줄 수 있는 것과 받아낼 수 있는 것을 냉정하게 교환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해서는 얻을 게 하나도 없거든요. 미국이 어떻게 우리한테 이럴 수 있냐고 따져봤자 돌아오는 건 냉소뿐일 테니까요. 국제관계에서 영원한 친구도 영원한 적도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거대한 흐름이 방향을 틀고 있는 거예요.
마치 강물이 새로운 물길을 내는 것과 같죠. 한번 바뀐 물길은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새로운 물길에 적응해야만 합니다. 과거의 성공 방식은 이제 통하지 않거든요. 예전에는 줄만 잘 서면 중간은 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줄 자체가 사라지고 있어요. 각자가 알아서 자기 살길을 찾아야 하는 정글이 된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위험한 태도는 막연한 낙관론입니다. 설마 무슨 일 있겠어? 하다가 큰 코 다치기 십상이거든요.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하고 대비책을 세워둬야 합니다. 안전벨트를 단단히 매야 할 시점이라는 거죠. 저는 이 대목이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가진 기술과 자산이 상대방에게 대체 불가능한 것이 되어야 한다는 점이죠. 그래야만 협상 테이블에서 목소리를 낼 수 있거든요. 우리가 아쉬운 게 아니라 그들이 우리를 아쉬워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반도체 기술이 그렇습니다. 미국도 중국도 한국의 반도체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이게 바로 우리의 생존 보증수표인 셈이죠. 이런 슈퍼을의 위치를 더 많이 만들어내야 합니다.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급소를 쥐는 기술, 그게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강대국들의 힘겨루기에 휘말려 새우등 터지는 꼴을 면하기 어려울 테니까요. 지금은 힘을 키울 때지 불평할 때가 아니거든요. 트럼프의 유엔 무용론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을 겁니다. 그것은 다가올 미래의 예고편에 불과하죠. 국제기구의 힘은 빠지고 각국의 이기심은 더욱 노골화될 거예요. 이 거친 파도 속에서 우리의 나침반은 어디를 가리키고 있을까요? 아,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의 나침반이 제대로 작동은 하고 있는 걸까요? 남의 눈치 보느라 정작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잊어버린 건 아닐까요? 지금이라도 좌표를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 시간이 얼마 없거든요. 결국 믿을 건 우리 자신밖에 없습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구해주러 올 거라는 동화 같은 기대는 접어야 합니다. 스스로를 지킬 힘이 없다면 평화도 번영도 신기루에 불과하니까요. 냉혹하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세계화의 시대가 저물고 있다는 건 누군가에게는 재앙이지만 준비된 자에게는 기회일 수 있습니다. 판이 새로 짜이는 시기에는 순위가 뒤바뀌기도 하거든요. 우리가 그 기회를 잡으려면 과거의 관성에서 과감하게 벗어나야 합니다. 낡은 생각의 틀을 깨부수어야 한다는 거죠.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유연한 사고와 신속한 결단력입니다. 상황이 바뀌면 전략도 즉시 수정해야죠. 원래 이랬으니까라는 말은 가장 위험한 변명입니다. 변화는 기다려주지 않거든요. 트럼프라는 인물은 그저 방아쇠를 당겼을 뿐입니다. 이미 장전되어 있던 총알이 발사된 것뿐이죠. 누가 대통령이 되든 이 흐름은 바뀌지 않았을 겁니다. 미국 우선주의는 트럼프의 발명품이 아니라 시대의 요구였으니까요. 우리는 그 흐름을 거스를 수 없습니다. 대신 그 흐름을 타고 넘을 수는 있죠. 파도가 높다고 겁먹고 주저앉으면 그대로 휩쓸려갑니다. 하지만 파도의 리듬을 타면 더 멀리 나아갈 수도 있는 법이잖아요. 지금 한국 사회는 너무나 많은 갈등으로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습니다. 내부에서 싸우느라 밖에서 몰려오는 쓰나미를 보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지금은 똘똘 뭉쳐서 대외적인 위기에 대처해야 할 때거든요.
유엔이 무력해진 세상, 각자도생의 정글에서 우리의 생존 전략은 무엇입니까? 질문은 던져졌습니다. 이제 답을 찾아야 할 차례입니다. 그 답은 교과서에도 없고 뉴스에도 없습니다. 우리가 치열하게 고민하고 만들어내야 하는 것이죠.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의 혼란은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지는 산통이라고요. 고통스럽지만 피할 수 없는 과정이죠. 이 과정을 잘 견뎌낸다면 우리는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준비 없이 맞이한다면 그 결과는 상상하기 싫을 만큼 참혹할 수도 있겠죠. 선택은 우리 몫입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신가요? 단순한 위기로만 보이시나요? 아니면 새로운 기회가 보이시나요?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세상은 변했고 우리는 그 변화를 직시해야 한다는 사실이죠. 눈을 감는다고 해서 현실이 사라지지는 않으니까요. 트럼프의 외침은 어쩌면 우리에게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너희 힘으로 살아남으라는 차가운 통보 말이죠. 그 경고를 무시한다면 우리는 역사 속으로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정신을 차린다면 우리는 생존을 넘어 번영의 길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시계바늘은 멈추지 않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각자도생의 시대, 여러분은 무엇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부디 그 준비가 헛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